안녕하세요. 평촌종로학원에서 703반 담임을 맡고 있는 정인근 선생입니다. 일일이 뵙고 말씀을 드려야 하나 우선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정규 수업은 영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703반은 그 어떤 반보다 성적 향상에 대한 의지가 강한 학생들입니다. 비록 2016학년도에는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 이번 2017학년도에는 저와 함께 흘릴 땀과 시간을 통해서 꼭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정규반 개강 이후 첫 번째 공식적인 서울시 교육청 수능 모의고사를 실시했습니다. 재수생들이 성적 산정에 반영되지 않는 한계가 있긴 하지만 50만 명에 달하는 학생이 응시한 시험으로 재수 출발선에서 본인의 위치와 부족한 점을 확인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시험입니다. 또한 3월 29일에는 종로 수능 모의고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의고사는 지속적인 학습 패턴을 형성하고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지나치게 모의고사 성적에만 연연해야 하지 않도록 학생들을 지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학생들의 가능성과 열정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